왜 애들 잘함? 사플도 안 되는데.
스피커냐?
응.
정성이 부족하네.
이어폰이 없.
그 뭐야 그 마이크 샀다는 거고 빨리 당근마켓에 올리고 헤드셋으로 하나 사.
응? 왜요? <laughs> 아, 이거?
왜라니 그 마이크 족같은 거잖아. 지금 이 소리.
음.
응?
다, 나 병 걸릴 것 같아.
네? 병이요? 왜요?
왜?
전자파에 먹혀서.
저런.
누구한테 하는데?
제 거?
그 제비가 말 안 할 때 나는 그 기계음이 있어. 말을 하면은 그 기계음이 없어지는데.
계속 말해.
계속 말래? 어떻게 라도 불러드려요?
어. <coughs> 음. 애국가라도 불러.
난 저거 여자아이들의 하, 그 뭐야 라이언이란 노래 좋더라고. 그것 좀 부탁해.
노래 모르는데.
너 입 쉬면 안 된다.
아, 음.
그거에 지금 저 무슨 템 죽고 있어요. 어디 가고 있어요.
음. 일거수 일투족을 말하라고.
아, 웃겨.
장난 같아?
에이, 참. 음,
근데 쟤 뭔 문제지 근데? 말 안 할 때 기계음 나는 게?
그러게요.
외로워서.
누가 노래 듣냐 게임 중에?
뽕짝이.
제 옆에 있는 사람이요.
네가 디코 올리고 듣는다 왜?
<laughs> 수많은 사랑들은 잊어버리고 막, 어이구,
친구가 뭘 올리면은 관심 있지?
근데 제비 안 내려? 어.
영원히 혼자 다른 곳으로 갈 뻔했네.
이전니 그분 노래 개잘 부르심. 예순네 살이시래.
완전
네 살이 뭐 황혼인데.
아, 똥 마려워 어떡해?
갔다 와. 자기 캐릭은 죽겠지만 그런 건 사소한 문제잖아.
배, 배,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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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없다. 저게 한
내가 차
배그도 싸고.
명 있다.
거기 안 타 있을 테니까 차 끌고 댕겨.
알파 좀 두
뭐야?
두
개, 두 명이 있는데 왜 이렇게 떨어져 있냐? 저건 사람인데?
뭐요?
왼쪽 낙하산은 확실히 사람이다 저거.
꺾었거든.
음.
이자님.
솔커드인가?
그런 거 같은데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솔커드면은 <coughs> 실력이 출중하신가 본데.
음,
인도 그쪽에 사람이 내렸는데?
야?
민동 쪽엔 안 내렸어.
어, 나는
그 뒤쪽에 느리게 내린 애 세 명 있는데? 컴퓨터 같아.
있어요?
어, 씨발 진짜네? 차 탔는데?
차는 저거 제비가, 저 웅이가 타고 다니자.
다 잡았네?
하나 더 있어. 잘 찾아봐.
어,
나 차 위에 세워놓고 똥 싸고 올게.
야, 제일 빨리 따야 된다, 저거. 그 새끼 있잖아, 그거.
어?
그 낙하산 혼자 꺾은 새끼.
그런 새끼가 있었어요?
음. 여기 내린 거 같은데? 여기 이 번 아니면 그 오른쪽 동네기.
못 걸려.
조심해, 솔커드라서 실력이 출중한 애라고.
오, 뭐 총소리 들린다.
실력이 출중하거나 친구가 없거나.
<laughs> 너무하네.
둘 중 하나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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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내가 핑 찍은 동네.
오케이.
지금 이 집, 이 집 파밍 중.
아, 웅이한테 그 스- 스- 스타터 패키지 해줘야 되는데.
어? 패키지?
어, 그게 새로 생긴 우리의 국룰이거든.
에?
그거 스타터 패키지.
아,
나 웅이한테 이것 좀 주고 올게.
뭐야. 나 쏜다.
음. 어우,
어디서 쏜 거지?
너 집에서?
야, 이, 지금 이 집, 지금은 이 집. 나 쏜 애는 누구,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네.
아무것도 안 보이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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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, 빨간 핑집 안에 있어, 지금. 빨간 핑집 안에. 그 오른쪽 조심해, 오른쪽에서 쏜다.
어? 음.
봇인가? 아닌데, 얘 낙하산 꺾었는데. 이따 도로, 도로, 도로 건넜네, 여기.
낙하산을 꺼놓, 뭐, 어, 잠깐만.
삼백삼십. 저 나무, 나무 뒤, 여기 나무 뒤. 야, 벡터를 안 맞아, 씨발.
어.
보신 것 같은데? 개... 보시다, 보시다. 죽여.
멋진 것 같아요.
죽여, 죽여, 죽여.
아니 손을 <laughs> 총을 못 쏴서 죽였네.
야, 보, 봇도 낙하산 꺾네?
아 진짜요?
음, 또 새로운 것도 배웠네.
음 그럴 수도 있지.
어, 그러면 안 되는데.
조금 저 집에는 아무도 없는 거죠?
어, 야, 내 앞에 발소리.
네?
내 앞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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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제탑.
나 이제 갈게.
뭐야 <unintelligible> 있었구나.
어쩔 수 있거든.
어 어?
박스.
위협사격. 찾았어요?
보, 보시야, 보시야.
아 보시구나.
음.
음 저는 전 편 파밍하러 사라지겠습니다.
후, 질 뻔했다.
<laughs>
총이, <laughs> 총알이 없어서 질 뻔했네.
그럴 수 있지. 응?
와, 야, 벡터 원거리 무반동 쏘는 애들은 뭐냐? 미쳤네.
실력이 출중한 친구?
대박인데? 난 방동이 안 잡히는데?
어, 베릴이다.
이거 알파 파밍 안 됐을 것 같은데, 이러면?
<unintelligible>
말 쉬지 말랬지.
아이고 <gasps> 죄송합니다.
지지직거리잖아.
<laughs> 아이.
빨리 라이언 노래 불러달라고.
<laughs> 아 라이언 노래 어려워요. 아 바라는 게 많으시네.
라이언.
라이온. 아이고 파밍은 다 하셨습니까?
아니요. 차 소리 뭐야?
안녕하세요.
우리야?
It's me.
어. 어 여기 옆에도 차 한 대 더 있던데.
어, 녹색 차 있던데.
음.
우리 어차피 근데 in circle이라.
어허. 화염병 있네.
여기 알파 안 털렸다. 알파 털어라 얘들아.
오. 하프그립 써 봤어요?
응, 하프 좋아.
아 그래요?
난 좋아.
민동만 좋아해 근데.
아 그래요? <laughs> 아유.
갖고 와.
아 드릴까요?
갖고 와.
<laughs>
가져다 줘. 부탁할게.
그래요. 그래요?
이렇게 저자, 저자세로 나온다고 민도?
<laughs>
갖고 와. 말, 말 한 번 쉬게 해줄게.
<laughs> 아이 그러다 안 드리는 수가 있어요?
야, 갖고 오지 마. 나 먹었어. 필요 없어. 꺼져.
아이 나쁜 놈.
<laughs>
<laughs> 어 사람이 그러면 안 돼요. 어.
필요 없어, 이제.
아주 못돼 가지고 아주. <laughs>
너의 도움은 필요 없어졌다, 이제. 가라.
어, 저 뭔 총이야?
아니 근데 웅이 오빠는 왜 버렸어요?
아니야, 앞에 내가 주- 그거 주고 갔어. 아, 스타터 패키지.
아 그래요? 아니
어.
원 밖인데? <laughs>
원 밖이라고?
네.
아니, 그리고 저, 그리고, 그리고 제가 운전석에 앉아있어.
어휴, 뭉충한 새끼 저거. <laughs>
<laughs> 자기 운전석에 앉아 있으면 어떡해. <laughs>
내가 왜,
배열 필요한 사람.
어.
야, 뭔가 그 차 내리면 내가 그,
아, 스타터 팩이야?
어,
스타터팩.
한 명이랑 싸울 수 있는 팩이야.
어, 좋다야.
느낌.
이제 너, 너희들 쪽으로 가면 되니?
아.
여기 in circle이라 그냥 근처에서 놀아라. 이거 뭐 봇은 다 잡아놨어.
저거 없는 거지, 그럼?
어,
아마도.
어, 아마도야.
아마도.
왜 아마도지?
그래요. 눈먼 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그것도 맞지. 딱 말할게. 수직 치크 패드 보정기 두 개 필요하다.
응, 여기 치크 패드 있는데.
갖고 와.
우와.
갖고 와.
패드.
대탄 필요한 사람.
없어.
웅이?
저요?
아, 제비? 웅이, 웅이 필요하겠다, 웅이.
아니. <laughs> 저요,
헤어져요.
와,
저요.
아, 그래?
야, 젠, 젠 킬 로그 왜 멋있냐?
저거 총 그거 사서. 어딨어?
저 퀵드로우 있으니까 굳이 안 줘도 돼요.
아니야, 갖고 가.
그래 봤자 다 쓰지도 못할 텐데.
아, 딱 부정적이네.
<laughs> 부정적인 게 아니라 현실적인 것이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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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<laughs> 어 치크 패드 필요 없어요?
맞다.
여기요. 응? 얻은 김에 써 보는 거예요?
응.
좋아요?
아, 너무 커서.
야, 이 집은 왜 털림?
어느 집이요?
지금 나 있는 집.
응?
흘렸을 수도 있-
거기는 모르겠네요. 전 거
거기가 그 컴퓨터가 턴 거 아니야? 응?
붙, 붙은 데인가? 아닌데? 그런 거 치고 너무 깔끔히 털려있는데?
오잉. 사실상 아무 템이 나 나오지 않았던 게 아닐까요?
그런가? 근데 피씨는, 아니, 봇은 보통 한 집만 털고, 아, 아, 배가 안 하는 동안 업데이트 했나 보다.
어?
에이아이가 발달했나 보지 뭐.
그럴 수도 있죠.
개머리판.
저거 손잡이죠.
응?
손잡이.
어쨌든 힘든 것 같아.
비닐 뜯으면 몸에 좋지 않아.
이 몸, 지금 지가 챙긴 거죠.
지 몸을 지가 챙겼으면 지가 고양이가 아니고 사람으로 태어났겠지. 아주 음, 말란지만 좋아한다고.
Hey, stop, stop, hey, stop, hey.
우유는 건방져.
난 저 언덕집을 갈 생각이야.
가. 어, 이제 머리 바뀌었네.
어,
뭐야?
최대한 빨리 털어야 되겠네.
안 돼, 파츠 먹어야지.
비상호출이 있네.
스르르 없나? 스르르?
이제 가져, 가져왔다?
어디로 나가? 어, 찾았어.
디엠알 들어야 되는데. 아.
아, 나 저것만 구상 하나만 챙겨갈래.
구상 내가 줄게, 여기 오면.
어, 여기 쓸데기 하나 있어서.
나, 나 세 개 있어, 세 개.
어, 그 여기 오토바이가 있어.
어, 알아? 자기 차 어딨지?
응? 대저 있는 오토바이라고?
아이고, 깜짝이야.
어, 파랑핑.
응?
아니 그냥
어이, <laughs> 소형기 필요한 사람?
나.
난 쟤 좀 바꿔 와야겠어. 어이, 어, 비닐, 어, 비닐, 멍청이 버려.
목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.
응, 고양이 비닐 뜯는 거 혼내러 갔어.
음, 뭐 이갈이 하나 보지. 자기도 어렸을 때 비닐 한 번쯤 뜯어봤어.
저거 버려.
다 소화할걸?
응.
아, 비닐은 소화 못 되겠다.
똥으로 나오겠지. 걱정돼가지고.
가자, 다 털었어.
헐,
여기 여기.
차 기름이 별로 없는데?
이거 이인용이었어?
어.
응.
야, 너 파밍할 필요 없지? 언덕이나 먹고 오자.
어,
오빠 달려.
달려, 달려, 달려. 왜 이렇게 느리지? 이게 못 올라가는 거야?
들어갔어.
그래? 너무 기어가는데?
오빠르산.
또잉, 또잉.
어.
기어가도 올라가기는 하는 것 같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저기 있나 보다.
오빠르산.
어?
달려 오빠르산.
야, 여기 사람 여기 백삼십 존나 멀리.
응, 존나 멀리는 거 빨리 빨리 존나 죽여.
존나 멀리 잡을 수 있어요?
어, 스크스다.
오,
근데 손잡이가 없네.
한 대. 야, 육백 미터다, 육백 미터.
오, 응? 잡았어요?
아니? 여기, 여기 따개비 있어.
저런.
여기 따개비 보이지? 헤엄칠라 그런다.
어. 아. 어 단발로 어떻게 쏘지?
한 대.
눈으로.
음.
저 기절해 있네. 빨리 기, 기절kill 뺏어 얘들아.
미안. 잘 맞아요. <laughs>
잘 쏴봐. 엎드려서 쏴, 엎드려서.
<laughs>
너 왜 이렇게 앉으려고 그럴까?
아, 지금 너도 너 똑같잖아, 새끼야.
어야, 한 놈 헤엄쳤다. 친구 버리고 헤엄친다 저 새끼.
저런 배은망덕한 놈.
한 놈 여기 바, 바, 한 놈 보트 탔어.
어? 어 배 탔어요.
어.
어. 와 저 보트 크다. 뭐야 나도 타보고 싶다.
아, 원 바뀌었죠?
미나상 고맙겠습니다.
야, 대탄 없냐 남는 거?
어.
아니 건방진 새끼가.
여기 수직 하나 나- 남는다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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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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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핑.
아니 나쁜 사람
아, 파랑핑이다 여기.
아, 너, 너무 먼데?
잠깐만, 그럼 내가 한번 먹고 가볼. 먹을 수 있어.
어 저기 사람 있어요. 아까 전에 조표 오빠가 갔던 곳 나무 뒤에.
그거
그
틀린 거 같아. 맞지가 않아.
아 그래요?
아 이거 이 너, 너구나. 아씨, 아 헷갈려. 미나상.
어떻게 쏴야 맞지?
뭐,
몇 미터인지 어떻게 알지?
그거 미니맵 보고 칸수로 따져야 돼. 칸 하나당 백 미터.
하나하나 백 미터요?
음, 네모칸 하나당 백 미터.
오 모르겠어요.
조그만 네모.
근데 그거 계산해서 한 사람 거의 없어. 잘하는 애 빼고. 그냥 눈대중으로 때려 맞추는 거야. 야, 이거 아래 사람 있나 보다. 여기 사람, 관, 관대탑 뒤에 사람.
이거
Kill, kill, kill.
씨발, 뒤질 뻔.
저 멀리 저 사람은 계속 움직이네. 근데 안 맞
제비, 제비, 제비
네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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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사라고.
무슨 일이야? 어.
자기장 오잖아.
아.
야, 뭐야, 이 새끼. 그지 새끼야, 이거.
보정기 있다, 보정기.
그거 내가 버린 걸걸?
아, 나 진짜.
아 아닌가? 아닌 듯.
입만 열면 뻥이네.
아이 뻥칠 수도 있지.
나랑 같이 하면서 어디서 온 세상에 다 거야?
<laughs> 아니 그럴 수도 있지. 그래 온 세상이 다 내 거야. <laughs> 알지도 못하면서. 왜 열심히 뛰어가요? 안 타고?
나 진짜 차 공포증 있어서.
<laughs>
야, 야, 저 언덕 사람, 언덕 사람, 삼백사십 언덕 사람, 둘, 최소 둘. 최소 네 명, 네 명, 네 명 다 있어.
어디요?
씨발, 뭐야, 쟤네.
어, 확인.
어머 찍어주세요.
여기 핑, 정확히 핑.
응.
핑 바위산에 네 명, 핑 바위산 네 명.
어.
안 보이네.
자리 존나 불리하긴 함. 우리 싸먹힐 자리야 이거. 엄폐할 때를 찾아야 되겠는데. 집을 먹자 이거 하나.
바로 왼쪽 집 먹으면 되지 않겠나.
어, 어. 도로 건너 집.
응.
저 바위산에 네 명 다 있다.
내려온다.
저거 저거 다 잡아야 되는데 이제, 야 이거 엄폐 끼고 잡아야 된다. 근데 뒤에서 쏠 수도 있어. 야 한 놈 또 간대. 히, 흰옷 또 간대.
음,
주황핑 쪽만 하는 거야?
어, 주황핑.
안 보이나?
지금 바위 뒤에 숨어가지고.
뻔했네, 씨발.
응.
뛴다 이 층.
어, 확인.
한 대. 아 저거.
우와, 한 방에 죽었.
이쪽으로 못 붙냐?
저격총이요?
야 다 내려온다 다 내려온다. 이거 언덕산 하나 기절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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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거기 못 봐. 내 쪽? 제비 시체 쪽?
제비 죽었다고?
어.
죽었어요. 한 방에 갔어요.
소리 소문 없이 쓰러졌는데?
어, 저 쟤네 저격총 있던데요? 엠이사?
그리고 뒤에서 붙었어.
뒤에 붙었다고?
내가 보는 방향. 이쪽.
저 언덕 뛰어내려오던 것 중에 한 세 명은 뒤진 것 같은데? 하나 살아있는데?
어,
아 저기 있다.
어,
나무 뒤 나무 뒤. 핑 찍어줄게. 이, 이 나무 뒤. 이 나무. 정확히 이 나무.
오,
이쪽. 내가 보는 방향 쪽 봐줄 수 있어?
너가 보는 방 쪽이 어디야? 핑을 찍어줘야 돼.
이거 이쪽.
거기 안 보여 내 자리에서 내 위치에서.
아, 그래?
어.
나도 안 보여.
오,
야 집 가까이에 붙었는데? 수류탄을 까네?
나야, 나, 나.
빨간 핑 아직 있다?
오,
빨간 핑 나무 아직 있어. 두, 쟤 두 대 박았어. 빨간 핑 나무 두 대.
오,
아 근데 스크스 진짜 개꾸졌다 총 이거. 아직, 아직도 빨간 핑 나무?
응, 어,
빨간 핑 잡은 거야? 아니네.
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빨간 씨 지금 나랑 싸우고 있어.
어이구, 죽었다.
저,
아, 빨간 핑 개핀데. 아씨.
저 살리러 가볼래? 나 빨간 핑.
빨간 핑 내가 좀, 좀 쳐놨거든? 한 세 대?
뺐어, 빨간 뺐어. 살려도 돼, 살려도 돼.
아,
뒤로 뺐어. 야, 왼쪽 뭐야, 이 나.
어, 어, shit.
야, 왼쪽 저 해안가, 왼쪽 해안가.
아이고.
어차피 쟤네 근데 in circle에서 뛰어야 되거든. 니네 볼 시간 없어, 당장.
Oh my god.
빨간 컷.
좋은 미끼였다.
호호.
아, 이거 제, 제, 제비 이거 못 살리겠지?
죽이러 안 오네?
내가 만약 바위까지 가, 가면은 살릴만한데 못 가면 못 살려.
응.
내가 갈게, 미.
수류탄. 어,
쏜다, 쟤 쏜다.
아, 견제하고 있어.
불탄다. 잠깐만.
나 연막 안에 있을게, 그냥. 어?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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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뭐.
어,
살 수 있나, 이거?
잘하네. 내 연막이 사라지면 좆되는데.
어, 사라지고 있어.
연막 하나 더 깠어, 일단. 아, 씨발 게임.
오.
연막 하나 더 깔아놓긴 했어, 근데.
그래? 그러면 잠깐만. 나 이거 피 한번 딱.
아, 아니야, 그냥, 그냥 잡을 생각 해야 돼.
어, 이거 붙자. 웅아, 이거 빨리 붙자 그냥. 아싸리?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. 어, 지금 붙을게.
음.
이거 웅매치 모를 것 같은데?
아, 탄다, 씨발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 살았어.
오,
덩클.
<laughs>
덩클했네.
뭐야, 얘가 마지막이었어?
누클함, 누클.
노플.
반응풀이잖아. 어, 마, 마지막이었어.
어, 나도. 끝나면 때려도 안 죽네.
이에스씨 눌러야 되는구나. 어, 나 이 킬이었네? 아, 처음에 차로 치네.
아, 나도 일 킬이었네? 처음에 컴퓨터 죽이네. 음.
나쁘지 않.
어? 뭐야?
아니, 스크스 근데 파츠 안 들어가 있으니까 개 씨발 나사 빠진 총.
재밌게 놀아. 어.